밀크.
사랑하는 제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제 사랑이에요. 여러분, 뭔가 밀크가 힘이 없는 것 같지 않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어제 밀크가 막 구토도 하고 막 힘들어해서 오늘 병원에 데려가려고 해요. 밀크가 힘이 없어요.
밀크야, 어디 아프니? 하하, 큰일 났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바로 병원으로 갈 거예요. 밀크 비켜.
자, 우리 병원 가자, 밀크야. 기운이 없네, 진짜. 잘 놀아야 되는 녀석이.
아! 원래는 저희랑 같이 막 뛰어놀고 그러거든요.
응. 네. 자, 밀크야, 가자.
자, 밀크야 들어가.
병원 가자.
밀크가 갑자기 아파서 다 걱정입니다.
자, 들어가세요.
얘가 혼자 이제 잘 들어가요.
오, 잘 들어가네.
꼬리 들어가고.
케이지에 정말 잘 들어가죠?
꼬리 들어가고, 옳지.
옳지.
음.
고양이 잘 가?
승리야, 고양이가 아파요?
네.
왜요?
어, 어, 귤을 먹어가지고요.
뭘, 쥐를 먹었어요?
네.
어, 그래요? 자, 우리 밀크 데리고 병원 가봅시다.
여러분, 밀크가 많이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
그쵸.
음.
아유, 밀크야, 어딨니?
여기 있어.
여기 있네. 아니, 왜 어제 이렇게 구토를 하지?
자.
자, 빨리 우리 병원 가서 한번 상태를 알아보자. 오케이?
네.
음.
어제 저녁에 많이 아팠던 밀크 걱정이 되는데요.
밀크야, 걱정하지 마. 어, 약만 타러 가는 거야.
약만 타러 가는 거야? 다시 한번 해.
여러분, 근데요, 너무 아파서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승리도 걱정이 되나 보네요.
밀크야, 다 왔어.
자, 드디어 동물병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 밀크 오랜만이야.
밀크 오랜만.
아파요.
어디가 아파요? 어제 계속 토했다고요?
네.
네, 오빠 그거 끈 갖고 왔어요?
응.
이게 저희 풍선 끈이에요.
어,
근데 이거를 오십 센티미터 이상을 먹은 것 같아요. 갖고 놀다가.
진짜로 먹었다고요?
아니 진짜로.
먹은지 안 먹은지 근데 모르겠어요, 선생님.
아니 확실히 먹었어요.
몸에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어떻게 될 거예요?
네. 일단 엑스레이 찍어 볼 건데요.
네.
어, 이 끈처럼 돼 있는 이렇게 길다란 그런 이물들을 먹으면 이제 장이 기능이 떨어질 수가 있고 또 장 폐색이 올 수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변으로 나오면 다행인데,
어떡해,
네.
네.
밀크.
네, 중요한 거는 기본으로
좀 걱정이 되네요.
여러분들도 이런 적 있나요?
일단 찍어보고.
저기 승리는 강아지랑 계속 놀고 있어요.
승리는 동물병원에 도착하자마자 강아지와 재밌게 놀고 있는데요.
승리야. 오, 여기도 고양이 있지? 와, 안녕. 어우, 밀크하고 같은 종이야. 페르시안.
여울이에요.
승리야, 고양이가 귀여워, 강아지가 귀여워?
어, 고양이.
고양이.
지금 의사 선생님이 밀크 엑스레이를 찍어본대요.
엑스레이 찍고 이상 없었으면 좋겠다, 그치? 밀크야, 엑스레이 찍자. 어? 아이고, 이 녀석.
밀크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 밀크야, 아프지 마.
그쵸?
네.
밀크 안녕.
옳지. 밀크 착하니까.
드디어 밀크 엑스레이를 찍으러 가려고 하는데요.
옳지. 우리 밀크 이거 꽃갈도 하기 싫을
꽃갈하고
궁금한 게 있어요.
거야.
이거는 꽃갈을
안전을 위해서
음.
언제까지 하고 있어야 돼요?
꽃갈을 합니다.
아, 이거 찍을 때만 할게요, 선생님이.
찍을 때만 하는 거예요.
찍을 때만.
귀여워.
밀크야,
짠.
어디 찍었는데요?
엑스레이 찍으러 가는 거예요.
잘 가.
만세하고 엑스레이 찍고 나올 거예요.
만세. 잘 찍어.
짠.
승리는 걱정이 되나 봐요.
찍고 나올게요.
마지막으로 밀크 인사. 안녕 안녕.
밀크야, 잘 찍고 와.
<laughs> 네.
벌써 엑스레이 다 찍었어요. 어.
밀크 잘했어요.
자, 밀크 잠시만.
자,
자,
자, 결과를 한번
과연
만세하고 봤어요.
볼까요?
자, 엑스레이 볼까요?
끈은 우리가 지금 눈으로 보는 것대로 이렇게 보이는 게 아니에요. 네, 끈에 대한 그런 실루엣은 보이진 않아요.
와우, 다행이네요.
배가 많이 아프지도 않아요.
음.
지금, 지금은 많이 아픈 건 아니어서.
눌러보면
어, 다행이다. 사랑아, 다행이다, 그치?
가스도 엄청 많이 차 있는 건 아니고.
밀크야 주사 맞자.
자, 밀크야 주사 맞자. 괜찮을 거예요.
밀크야 주사 맞아야 돼.
주사 맞아야 돼, 밀크.
나
자, 사랑이가 주세요.
오. 자, 사랑이가 주세요.
앞에서. 이거 따끔한 주사예요. 맛있게 먹고 싶다 선생님 몰래 놓을 거예요.
자,
주사 넣는 거 봐.
따끔한 주사.
밀크
따끔한 주사.
뿅.
주사를 잘 맞을 수 있을까요?
벌써 다 맞았어.
와우, 벌써 끝났어요.
우와.
누가 있어? 누가 있어? 누가 있어? 끝.
<laughs>
정말 순식간에 주사를
누가 있을까? 자,
밀크야 다
맞네요.
다시 추루 주세요.
맞았어.
추루 주세요.
추루 주세요.
자, 추루 주세요.
고생했다, 밀크야.
자, 잊어먹게. 자, 추루 주세요.
맛있는 츄르 먹자.
엄마 못 들어가. 너 혼자 갔다 와.
아이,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그치? 그렇지.
그렇지. 주사 맞은 거 잊어먹었어요.
음, 먹는 거 잘 먹고.
잘 먹네. 사랑아, 이거 밀크약이야, 밀크약. <laughs> 먹으면 되겠다, 그치?
<laughs> 그래서 심장사상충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심장사상충.
그렇지.
아, 좋아요.
밀크야, 심장 사상충도 바르자.
끝.
오, 끝! 오, 밀크 끝났어.
끝났어요. 끝.
이렇게 해서 모든 진료가 끝났습니다.
<laughs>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래서 약도 잘 먹여줘야 돼요.
네, 지금 밀크 힘이 없네요.
아, 지금은 약간 긴장했어요.
집에 가서 약 먹으면 나을 거야. 알겠지?
그래, 밀크야 지금 괜찮대.
여러분, 오늘은 밀크가 아파서 병원에 왔었는데 의사 선생님이 지금은 좀 괜찮대요. 그래서 약 먹고 있으면 괜찮다 그러니까 약 먹고 꾸준히 쉬면 괜찮은 것 같아요.
밥도, 밥도 챙겨왔어요.
그래요. 밥도 잘 먹으면 되겠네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고양이가 아프면 안 돼요. 그럼 사랑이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밀크가 많이 아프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었습니다.